이게 생각의 차이인 거야.
생각 차이가 아니라 그만큼 세뇌 교육에서 아직 못 벗어났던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야, 쟤는 여기서 아직 못 벗어났다. 야, 시청자들이 날 뭐라 하겠냐. 이 아바이가 진짜, 씨. 가만 방송하다 가끔씩 사람 열받게 만들어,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한 남자 김종필.
네, 북한 여자 김정아입니다. 지난 시간에 아바이 열 받아서, 네, 열청을 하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바이가 더 열받을 일이 있는데, 궁금하지? 내가 이번 시간에 무슨 영상을 보여?
또 열받아.
<laughs> 북한 영상이 단순히 좀 환호할 만한 영상이 별로 없어. 북한 주민들의 일상에 담긴 영상을 보는데, 과연 우리 아바이가 오늘은 무엇 때문에 이번에는 며칠을 걸릴까봐 제가 좀 걱정스러운데, 그 정도로 충격적인 영상이거든.
그래.
예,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함께 보시고 그 영상을 보시면서 북한 어린이들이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떻게 교육을 받으면서 자라는지, 이건 학교도 아니고 어린이집이거든. 어떤 교육을 받는지를 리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어린이집에서 지금 아이들한테 교육하는 영상입니다.
장화를 돌려보내신 이야기. 장화를 돌려보내신 이야기. 성원의 바란자야. 동무들은 어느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린 시절부터 동무들과 똑같이 생활하신 원수님은 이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분이시라는 것을 잘 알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동무들은 장화를 보았습니까? 네. 이 장화를 신으면 겨울에 발도 폭신폭신하고 좋지도 않는답니다. 새 장화를 보시자 야, 무척 기쁘셨어요. 그래서 장화에 발을 넣어보셨답니다. 원수님께서는 동무들에게로 막 달려가셨답니다. 그러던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원수님께서는 문득 걸음을 멈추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네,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동무들이 모두 젖은 운동화를 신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수님께서는 막 기쁜 마음으로 달려오시다가 다시 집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러시고는 아침에 신으셨던 그 젖은 운동화를 신고 나오셨답니다. 아래에 모셔진 사진은 장화를 돌려보내시는 위대한 영도자 김종일 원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장화를 돌려보내시는
뭔 내용이야?
보고도 지금 이해가 안 돼.
아니, 장화를 뭐 돌려보냈다는 소리가 뭔 소리야? 왜?
장화를 돌려보냈다는 게 뭔 말이냐면, 그 아까 모형이 보였잖아.
응, 음, 음, 음,
백두미령 고향집 모형이 보였잖아. 그 모형에서 거기는 산속이고, 그리고 눈이 많이 왔잖아.
음, 음,
그럼 눈 속에서 운동화를 신게 되면 눈에 운동화가 젖잖아.
음,
그래서 새 장화를 사줘서 신으라고 했는데 나가보니까 친구들이 장화를 못 신고 다 운동화를 신었기 때문에 김정일이가 친구들이 젖은 운동화를 신었는데 나 혼자 장화 신을 수 없다고 장화를 벗어서 운동화를 신고 그 장화를 다시 돌려보낸 거를 아름다운 공산주의 미풍, 김정일이 이러한 아름다운 공산주의 미풍을 따라 배워라 라고 어린이들한테 교육하는 거야.
음, 음, 음,
내가 왜 이 내용을 저 작은 소리 듣고도 다 알까? 나도 어렸을 때 배웠으니까. 그러니까 그 내용을 다 기억을 하는 거야. 나는 북한의 모든 공산도덕, 사회 공중도덕, 인성에 관련된 거 다 김일성, 김정일이 이러한, 그래서 뭘 해가지고 쌀을 만들었다 이런 황당한 얘기가, 그래서 이게 바로 우상화 내용이 바탕이야. 근데 얘네가 이제 말을 배우는 5살, 6살짜리 애들이야. 어릴 때부터 이걸 배우면 지나가다가도 김일성의 그 사진을 보면 인사 안 하겠어? 지난번에 당신 그 영상 보고 충격받았잖아. 근데 유치원 교사들이 이제 어떻게 연구를 하고 회의를 하는 영상이 또 있거든.
아, 그렇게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이제 교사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영상까지 보고 우리가 이 영상에 대한 최종 총평을 하자.
그래, 그래, 보자. 보자.
어린이집 마당에서 지금 애들이 노는 거야. 어린이집 안에 광명성 1호 도서 이런 유화작품이 있는 거야.
아래에 모셔진 이 사진은 장화를 돌려보내시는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원수님이십니다.
리허설을 하는 거야.
가운데 이렇게 까만 옷을 입고 계시는 분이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원수님이십니다.
아까 그 했던 그걸 또 한 거죠.
모두 원수님께서 신고 계시는 신발을 보세요.
나는 처음에 이 영상을 보고 이게 왜
무엇을 신었습니까?
저 사람,
어린애들 아니고 어른들 놓고
네, 그래요.
아,
하지? 이랬거든.
동무들과 똑같은 운동화를
이 보여주는 거구나.
그 리허설을 하면서 서로 이 교직원들이 회의를 하는 거야.
신으셨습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원수님께서는
발표하는.
발표회.
무엇을 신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그래요. 동무들과 똑같이 운동화를 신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쉬웠기 때문일까요? 네, 그래요. 동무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쉬웠기 때문이에요.
이 숲 자체가 장군님께서 어린 시절부터 동무들과 똑같이 생활하셨다는 걸 하고 강조하는
장화를 돌려보내신 이야기 잇따라 말하기를 한 다음에.
이 다큐를 찍은 사람이
무슨 듣고 가지고 뭐냐.
아이들이 지금 동상에서 또 청소를 하는 모습이지.
또 청소하네.
그러니까 나도 이거 어릴 때 계속 이렇게 나갔거든. 저런 교육을 나도 어렸을 때부터 받았어. 저 장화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 때부터 저게 유명한 이야기. 그리고 김정은 같은 경우에도 3살 때부터 자동차를 운전했다, 5살 때부터 말을 탔다, 이런 황당한 내용이 이 어린이집들 교사를 갔는데 그때 데일리엔키가 그거 관련해서 기사를 나온 적도 있어. 선생님, 나는 지금 5살인데 다리 짧아서 차에 앉으면 엑셀이 밟혀지지가 않아요. 근데 원수님은 얼마나 키가 크셔서 <laughs> 3살에 자동차 운전을 했으니까. 그리고 질문해가지고 선생님 황당해서 그 교수를 다 접어가지고 다시 중앙당에 다 올라갔다잖아. 우리 때 김정일의 우상은, 김일성의 우상은 이렇게 먹혔어. 우리 때에는. 근데 지금의 아이들은 점차 깨어나면서 이게 깨어지거든. 그런데도 아직도 이걸 먹혀지거든. 아직도 학교에서는 이걸 교육을 하거든. 북한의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이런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어. 나 역시도 이 교육을 받아 자랐고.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그 교육 시작되는 시점부터 우상화가 그냥 무조건 들어가네. 우리 대한민국 아이들은 동화책을 보잖아.
우리 민우이 봐, 동화책 얼마나 많이 봐.
그러니까 그 동화책, 그러니까 아이들에 맞는 동화인데 북한에서는 그 동화의 아이들의 수준에 맞는 동화 수준으로 다 의식 수준을 바꿔서 거기에 이 우상 사상을 이렇게 집어넣네.
그리고 과학 영화, 이런 거 좋아하잖아. 음,
아주 철저하게 교육된 준비된 내용이야. 단순히 보면 아이들이니까 저렇게 가르친다라고 생각하는데 조금만 더 생각하면 야, 이렇게 철저하게 아이들이 이제 저 글을 배우고 저 그 말을 배우고 그때서부터 그 걔들 수준에 맞는 우상 그 소재를 개발해 가지고 동화식으로 들려주고 있단 말이야. 아이들 그 의식 수준에 맞게끔.
음.
이게
지난번에 당신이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가면서 미국 놈 때려부시다 그 노래를 배워줄 때, 야, 엄마가 동요처럼 아이한테 저걸 배워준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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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충격받을 때 나는 솔직히 그 생각을 못했어.
음.
아, 그래. 한국의 엄마들은 그 어린 나이에 당연히 동요를 배워주고 눈, 코, 입 이런 신체에 관련돼서 사물에 관련돼서 아이들이 교육이 정신 발달에 도움이 되는 걸 가르치는데, 북한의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김일성의 우상에 아버지가 김일성이고 어머니가 당이다라는 노래부터 우리는 배우거든. 그러니까 설날 아침에 부모가 앉아있어도 부모한테 먼저 인사하는 게 아니라 김일성, 김정일의 사진을 보고 아버지 원수님, 김정일 장군님 감사합니다 이러고 인사하는 게 우리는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자랐거든.
아침에 일어
정말 명절날이나 이럴 때, 그리고 맛있는 거 있을 때는 김일성 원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고 먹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거고, 집에서는 그걸 완전히 예의 범절처럼 가르쳤어. 근데 지난번에 당신이 아이한테 동요를 저걸 가르친다고 이러고 충격받는 거 보고 어머나, 난 동요로 아이한테 그걸 가르친다고 생각 못하고 그냥 아이한테 미국놈 노래를 가르친다는 걸로 보여주려고만 나는 거기까지밖에 생각 못한 거야. 이게 생각의 차이인 거야.
생각 차이가 아니라 그만큼 세뇌 교육에서 아직 못 벗어났다.
야, 쟤는 여기서 아직 못 벗어났다. 야, 시청자들이 날 뭐라 하겠냐. 이 하바이가 진짜, 씨. 가만 방송하다 가끔씩 사람 열받게 만들어, 씨.
아, 왜냐하면 눈 뜨고서 그 거의 30년 동안 세뇌된 무상교육을 받은 사람이 한번 아니 생각 걔가 이게 벗어나지 못한 거 누구든지 어릴 때 그 추억 아니 그 뭐냐면 내 얘기 들어봐.
아직 생각 못한 게 많다는 거지. 그리고, 이 아바야. 아직도 벗어나지 못했단다. 안 들어.
내가 시골에 가서 먹었던 음식을 좋아하는 거는 어릴 때부터 먹었기 때문에 그게 그 몸에 있는 거야. 나이 들어서도 어릴 때 추억에 있는 음식이라든지 그 친구들과 일어났었던 이 추억은 영원 잊혀지지 않아. 그래서 자기는 어릴 때부터 그런 교육을 받은 거야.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이게 문화를 바꿔서 참 많이 변화된 10년이 되면서 이렇게 세월이 이제 변하면서도 많이 변화됐다고 하지만 자기 의식 속에는 아직도 그것이 어쩔 수 없이 있어.
아, 몰라, 삐졌어.
이게 도장을 찍었는데 그 아니 지우려고 해도 그 지워지지 않는 게 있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그게 나쁜 게 아니라 그거를 인정하고 앞으로 이제 다 많은 이제 북한 사람들, 북한 동포들을 대할 때도 그걸 염두에 두고서 남쪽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걸 미리 가정을 해서 받아들여야지. 왜 당신들 아직도 변하지 않았네. 약간 내가 봤던 시작이야. 그런 식으로 얘기해버리면 남북한 그 사람들 간의 관계가 빨리 이게 좀 서로 이렇게 융합되기가 힘들다. 결론은 그거야. 약간 그래서 아니 그래서 지금 이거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중간에 나온 게 중요한 게 발견한 건 지금 이거 내용 중에서 그렇게 어릴 때부터 이렇게 세뇌 교육을 받고 그 우상화 교육을 받았는데 어릴 때는 유치원 때 또 학교는 학교대로 또 사회는 사회대로 군대는 군대대로 그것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우상화가 연결돼 있잖아.
몰라. 어쨌든 삐졌어. <laughs>
응? 세뇌 교육이 그런 속에서 사는 사람들.
그걸로 한 30년을 받았지.
그러니까 그런 30년 속에서 받은 사람들을 이제 10년 와서 대한민국에서 문화를 받아들여서 새롭게 여긴 천국이다 여기면 살았지만 자기는 지워지려고 하고 지워지려고 지워지려고 해도 이게 안 지워지는 게 있었는데 그거를 다른 사람들이 눈에는 거슬리지만 그거는 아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된다. 이거 심리적으로 심리적이 아니라 어쩔 수가 없어. 그건 그 요소가 있다는 거를 감안하고서 우리가 통일된 이후에도 이런 문제를 남한 사람들이 생각해야 된다. 응? 그렇게 생각.
알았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 거야.
힘이 없다. <laughs> 아니 근데 사실이야.
내가 배우고 잘하고 내 몸에 나도 모르게 이렇게 배어 있는 게 있으니까. 그러나 분명히 여기에서 내가 말하자는 건 나는 오늘 이 영상을 당신한테 어떤 의도로 보여줬냐면 북한이라는 체제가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북한이 어떻게 철저하게 어릴 때부터 교육을 주는지에 대한 리얼 모습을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근데 당신도 실제 이 영상을 보니까 당신이 얘기 속에 나왔듯이 야, 이렇게까지 교육할 줄은 솔직히 상상을 했어? 못했어?
못했지.
못했지.
그러니까 말로만 들은 거잖아. 우상화 교육을 어려서부터 받는다. 그런데 그 곱상한 장화 짝지가 뭐라고 그 장화를 놓고 아이들한테 지금 내가 이걸 기억할 정도면 얼마나 대대로 지금까지 대대로 울고 왔냐 이거야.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교육,
그러한 문제가 지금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북한 사회에 얼마나 배겨 있는지를 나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왜? 그것을 알게 되면 야, 북한이 저 정도로 교육하는데 정말 변할 수 있을까? 북한에 대한 보는 시각이 나는 달라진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그래서 나는 오늘 이 영상을 끄집어낸 거야.
잘 됐어. 그래서 나도 좀 생각나는 게 뭐냐면, 지금 자기, 전달됐고, 지금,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서 느낀 거는 북한 사람들이 이상한 뭐 사태가 나서 그 정권이 중단됐다 하더라도 자기 스스로 이것을 깨고 나오기가 참 힘들겠다.
내 의도는 분명히 전달이 된 거야? 아, 그러니까 기분이 조금 나아지네. <laughs>
우상교육과 그 세뇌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알아서 깨어 나오기가 참 힘들겠다. 지금 우리 탈북한 사람들이 거기서 먹는데 걱정 없어서 나올 사람 하나도 없었어. 여기 물들이 있기 때문에, 그 바깥 세상 상관할 것도 없이 그냥 세뇌 교육 받은 대로 그냥 자기는 그렇게 믿고 살면 돼.
그렇지. 맞아, 맞아. 먹고 사는 데만 지장 없으면 너도 안 나왔지. 그렇지.
우상에서 그냥 그대로 우상 교육 받았기 때문에 그냥 우상대로 하면 아무 탈 없이 사는데, 문제는 먹고 사는 게 해결이 안 되고 굶어주는 사람이 속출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에서는 도저히 살 수 없고 이제 중국이라는 변수가 생겼고 또 남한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뭔가를 새로운 살 길을 찾아서 온 거란 말이야. 그때서부터 변한 거야. 북한도 사람들에게 어떤 그 변화가 일어나려면 지금 현재 있는 체제가 어쩔 수 없이 힘들지만 극한 상황까지 가야 되지 않냐. 그렇지 않으면 북한 사람들이 참 변화되기 어렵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 진짜 자연스럽게 민주주의 교육이고 뭐하고 과정이 너무 힘들어. 너무 철저하게 우상이 돼 있기 때문에 미국의 제재가 크게 힘을 쓰고 있구나. 그러면서도 거기에 대응해서 무력으로 대응하려고 하는 북한의 체제에는 반드시 실패한다는 생각이 들어. 오히려 명을 촉진하는 거야. 명을 재촉하는 거야. 그 지금 북한의 정책은. 왜냐하면 북한 인민들은 더 이상 견디기 힘들어. 지금 중국에서 먹을 걸 조금씩 연결해 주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려운 거야. 그래서 이거는 북한 주민들이 힘들지만 좀 견디면 변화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냐.
여러분들 오늘은 남남북녀가 티격태격했습니다. 제가 삐지기도 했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신다면 어떤 의견이 있는지, 어떤 궁금한 점들이 있는지 그런 의견들이 저희 남남북녀하고도 많이 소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찌 보면 저희 남남북녀의 잠시 동안에 있었던 이런 갈등 문제도 결국은 북한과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이 돼야 되고 어떤 문제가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되는지 라는 북한을 알기 위한 그런 바탕의 근본적인 기초적인 상식에 관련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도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남한 남자 김종필.
네, 북한 여자 김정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